여러분들 아마 유치원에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우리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런 거 있죠. 영어로도 그게 있어요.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 영어는 그들이 올라가는 손동작을 이렇게 해. 검지하고 엄지하고 이렇게 교체하면서 eensy weensy 또는 itsy bitsy 그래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동작을 묘사하는 건데요. Eensy weensy라고 하셔도 좋고 itsy bitsy라고 하셔도 좋아요. 자, 가사 나갑니다. 한번 큰 소리로 먼저 읽어보시고, 왜 읽어보라 그러냐면 영어를 할 때 우리 초목달에 많은 거에 보면 do you know 이렇게 해서 먼저 확인하는 것들이 있죠. 워드팝에서도 그렇고 우리 grammar 시간에서도 그렇고 먼저 아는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한번 먼저 읽어보시고 선생님하고 함께 한 다음에 보면 또 얼마나 잘하게 됐는지 느끼면 뿌듯해지거든요. 가사 읽어보세요. 잘하셨어요. 같이 해보죠. 선생님 eensy weensy로 해볼까요? 자, 보면 손을 하면서 The <laughs> eensy ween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자, 여기서 eensy weensy, itsy bitsy 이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spider 모양. 거미죠? Spider라고 해도 되는데 P가 S 다음에면 우리나라의 P보다는 쌍비읍에 더 가까워져요. 그래서 spider. 그래서 the eensy weensy spider 어떻게 해서 그 다음에 올라갔지. Went up. Went는 뭐지? Go의 과거형이잖아요. 그래서 went up the water spout. 자, water spout 하면 이렇게 왜 건물 같은데 지붕에 비 오면 이렇게 쭉 내려가도록 만든 그런 spout, water spout예요. 그 수로 같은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down came the rain. 비가 그럼 밑으로 내리지. Down은 밑에잖아, 그쵸? 근데 비가 밑으로 내립니다가 아니라 이 표현은 비가 많이 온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하셔도 돼요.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죠. 자, washed the spider out 하면 물에 쓸려서 이 spider, 거미를 밖으로 내보냈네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Out came the sun. Sun은 태양이고 out은 밖이죠. 해가 났어요. 햇님이 났어요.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dried up all the rain. 모든 비를 말렸더니 and so the eensy ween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이렇게 돼요. 같이 해볼게요. The eensy ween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and washed the spider out. Out came the sun and dried up all the rain. And eensy weensy spider went up the spout again.
잘하셨어요. 여기에 water spout, 네, wash the spider out, spout out 같죠? 그 다음에 dried up all the rain and yes, 여기 지금 보시면 went up the spout, spider again 하면 어떻게 again rain 그런 것들이 같이 rhyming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듣기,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nursery rhyme 소개했는데요. 선생님 다시 한번 가사를 내보낼 테니까요. 이게 선생님 노래를 잘 못하니까 유튜브 같은 데 가셔서, 그쵸? 유튜브 아시죠? 유튜브 동영상 보는 데 가서 여기 맨 처음 가사들을 넣어서 보면은 애니메이션으로 굉장히 재밌게 된 nursery rhyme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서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보시죠. Okay, enjoy.